토끼 길도 로마에 닿을까? 이용희. 길은 많다. 방향도 크기도 다른 수많은 길들을 사람들은 오고 간다. 어느 곳에서 시작이 되고 어디에서 끝나는 길인지 그 길을 다니는 사람들은 정확하게 알 수 있다. 출발지가 어디였던 도착지가 확실하다면 길 찾기 서비스 앱이 아니어도 분명하게 그릴 수 있다. 우연하게 어려운 손님을 모셔다 드려야 하는 임무가 주어졌다. 춘천은 교통량을 생각해서 몇 년 전에 만들어진 순환대로도 있고 예전부터 다니던 간선도로도 있다. 그런데 나는 샛길을 들어선다. 샛길에는 일 차선뿐이고 신호도 별로 없다. 꼬부랑길도 있고 도시답지 않게 오르막 내리막을 반복하기도 한다. 그런데 왜 나는 꼭 이 길을 따라서만 차를 운행하게 되는 것일까? 어느 날 한번 발을 들이게 되고 그 익숙함이 머릿속에 각인되어 다정한 사람이라도 기다리는 듯 그 길을 따라가게 되는가 보다. 의아해 하시는 동승자에게 죄송하기만 하다. 그분에게는 분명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다른 길이 입력되어 있을 것만 같다. 나도 모르게 들어선 샛길들이 불편하지나 않을까 신경이 쓰인다. 아무런 말씀도 없는데 나는 내 발이 저려 이 길이 나의 토끼길이라고 설명을 한다. 토끼길은 정말 다니던 길로만 다니는지 확인을 할 수는 없다. 또한 어느 문헌에서 연구한 결과물을 읽은 것도 아니다. 어느 날 누구에겐가 주워들은 토끼길이라는 단어가 내 머릿속에 더 각인되어 있을 뿐이다. 토끼길은 말 그대로 작고 귀엽고 앙증맞은 토끼가 뛰어다니는 작은 길인 것이 연상된다. 토끼가 깡총깡총 뛰어다니기에는 그리 널따란 길은 필요하지 않을 것 같다. 대로를 혼자 뛰어가는 토끼를 생각하면 잘 어울리지 않는 그림인 것 같아 머리를 흔든다. 꼬불꼬불한 오솔길이나 오르막과 내리막이 번갈아가며 있는 길이 그려진다. 간혹 쌓인 장애물과 바람을 못 이기고 부러진 나뭇가지들이 떨어져 토끼를 회화, 훼방하기도 하는 길이 더 재미있지 않을까.
그와 같았던 나의 길이 생각난다. 누구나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직도 한 번도 떠올린 적이 없다. 간호사라는 직업이 봉사와 희생이 있어야 하는 천사 같은 직업이기 때문은 아니다. 한 우물을 파라고 누구인가가 명령을 한 것도 아니지만 넘나들 수 없는 벽이 무서웠는지 한 번도 그 벽을 넘어가려고 생각한 적이 없다. 성격의 차이라며 흔하게들 하는 부부의 갈라서기도 꿈꾸어 본 적이 없다. 종교 또한 이곳저곳을 드나들며 맛을 보아 본 적도 없다. 주어지면 주어진 그대로를 순응하는 무정항의 기쁨과 행복을 언제 배웠을까? 노예의 근성이라고 누구인가는 경원시할 법도 한 그 생각 속에 박혀서 한 번도 나의 틀을 벗어나기를 꿈꾸어 본 적이 없다. 성공한 사람들의 자서전에 빠지지 않는 의혹과 질문과 이탈을 꿈꾸는 이야기들을 남의 일로만 여기고 나는 늘상 구경꾼이 되어 살아온 날들이다. 이제 그 시간들을 돌아본다. 후회도 아쉬움도 없다. 있다면 그 길을 따라온 내 편인 또 하나의 내가 거울 속에서 자신을 다독여 주고 있을 뿐이다. 일전에 딸아이가 전화를 했다. 가깝게 지내는 어느 지인은 주식을 해서 몇 개월 만에 삼백만 원을 벌었다는 이야기 끝에 아쉬움이 묻어있다. 누가 들어도 셈이 날 만한 그 이야기를 전해 들으며 나는 한마디밖에 던지지 못한다. 엄마는 그렇게 살지 않았어. 정말 그랬다. 주식 투자는커녕 흔하게들 하는 재개발 지역에 헌집 하나 사놓지 못했고 땅값이 오를 만한 곳에 자투리 땅 하나 마련하지 못했다. 되팔면 무조건 남는 장사라고 하며 모두가 달려가 줄을 서는 아파트 청약도 제대로 성공한 적이 한 번도 없다. 졸부들을 보며 부럽지 않았다면 거짓말이지만 그 졸부가 되려고 발 뒤꿈치를 들어 담장 밖을 내다보기에는 내 목은 너무 짧고 내 욕망은 너무 여리었나 보다. 내가 던지는 한마디에 다른 수선스럽던 자신의 감정을 제자리에 내려놓는 것 같다. 토끼의 새끼가 호랑이가 다니는 길을 넘겨본다는 것은 위험하기 짝이 없다는 것을 느끼나 보다.
그렇지? 엄마 아빠는 평생을 그렇게 살았지만 지금도 잘 살고 있는걸. 잘 산다는 것은 누구도 이것이 정답이라고 내놓을 수 없는 풀기 어려운 문제다. 누가 누구를 보고 잘 살았다고 혹은 잘 못 살았다고 평가할 수 있을까? 그 지표는 자신에게 있는 것 같다. 스스로에게 부끄럽지 않다는 것, 타인을 찌르는 가시를 키우지 않는다는 것, 남의 어깨를 밟고 오르려고 애쓰지 않았다는 것, 이웃과의 담장에 굴렁쇠 같은 철조망을 놓지 않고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은 누가 보아도 예쁜 그림이지 않을까. 나의 토끼길이 나만의 꿈속 같은 세상이었다고 해도 넘나들지 못한 더 커다란 세상에 대한 미련은 없다. 이 세상을 뛰쳐나가 더 많은 곡물을 주워다 땅속에 묻고 더 많은 산등성이를 뛰어다니지 못했다고 울고 있는 토끼가 있을까. 손님을 모시고도 쭉 뻗은 대로를 따라 숙련된 운전 솜씨를 보여드리지 못한 오늘의 나는 토끼길을 벗어나지 못한 습성 때문이다. 그렇지만 토끼들은 간혹 오솔길이나 산등성이를 뛰어가다가 멈추어 서지 않을까. 하늘 한 번쯤 쳐다보며 이 아름다운 세상을 오물오물 되새김하지 않을까. 그때마다 그들만의 길이기에 누릴 수 있는 평화를 맛보지 않을까. 힘겨운 산등성이를 오르다가 옹달샘 물 한 모금 마시고 다람쥐에게 미안해 두 귀를 쫑긋 세우는 토끼가 나를 미소짓게 한다. 세상의 많고도 많은 그 길들을 모두 다 걸어볼 수는 없다. 그렇지만 이 세상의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고 하니 나의 길 끝에도 분명 로마는 있다. 어떤 길을 가거나 내가 노래 부르며 로마까지 갈 수 있다면 더 바랄 것이 없다. 내가 걸어온 토끼길이 닿을 로마를 생각하며 두 발을 모은다. 이십 년 칠월 십칠일.